아, 안녕하세요. 저기, 다들 저를 알지 어떨지 모르겠지만, 이번 학기에 자바 응용 수업을 맡게 된 김기태입니다. 저랑 원래 얼굴 보면서 이제 수업을 해야 되는데, 지금 뭐 상황이 상황이라 일단 이렇게 화면으로 먼저 인사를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인터넷을 통한 수업을 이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조만간 좋아지면 바로 얼굴 보면서 이렇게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참 어색한데 어쨌건 <laughs> 지금부터 저희가 요번 학기에 진행할 그 내용들을 가지고 같이 한번 실습을 해가면서 내용을 확인해가면서 이렇게 진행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대로는 그 책 순서대로 진행을 해야 되는데 책의 내용이 조금 부실하거나 그런 부분이 있어서 일단 이번 학기는 제가 제공하는 자료하고 소스를 통해서 이렇게 수업을 진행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일단 제 얼굴 보는 건 여기까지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제 프로그램 그리고 수업 내용에 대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번에 첫 번째 장에서 배울 부분은 자바 GUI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저희 이제 스윙이라고 하는 걸 이제 배울 거고요. 그거에 대해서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바로 코드 들어가기 전에 여기까지 기본적인 내용을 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GUI라고 하면 보듯이 이렇게 GUI라고 하는 애들은 Graphic User Interface를 얘기하는 겁니다. Graphic User Interface. 그래서 그거에서 한 자씩 따서 GUI라고 하는 용어를 쓰게 됩니다. GUI는 기본적으로 사용자가 이해하기 쉽도록 이렇게 여러 모양이 제공이 되는 거죠. 버튼 뭐 이런 모양들이 제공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단순히 텍스트만으로 되는 게 아니라 사용자가 마우스나 키보드를 이용해서 아주 쉽게 입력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바가 제공하는 GUI 특징을 보면, 좀 표현이 좀 그렇긴 하지만 어쨌건 강력한 GUI component들이 제공이 되고, 좀 이따 어떤 component가 있는지 볼 겁니다. 그리고 굉장히 쉽게 만들 수 있도록 되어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보통 자바에서 GUI 프로그램을 하는 방법은 스윙과 뭐 AWT, 그다음에 자바 FX 뭐 이런 애들이 있는데, 저희는 제일 기본적인 스윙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화면에 보이는 내용들이 그 스윙 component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뭐 버튼, 뭐 checkbox, 우리 많이 보던 것들이요. 라디오 버튼, 라디오 버튼인데 라디오 버튼에 이렇게 이미지를 넣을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slider. 네, 지금 특징들을 보시면 요 앞에 이렇게 다 J가 하나씩 붙어 있죠. 자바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자바 스윙에서 사용하는 그런 component라고 보시면 됩니다. 나중에 뭐 볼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 스윙이라는 애와 그 AWT라고 하는 들이 있는데 걔네들의 차이는 그냥 버튼을 쓰느냐, 여기 보듯이 J 버튼을 쓰느냐, 이런 것들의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J가 붙는 애들이 나중에 보시면 모양이 조금 더 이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저희가 쓸 수 있는 재료들을 알아야 되니까 일단 여기 보시면 뭐 text field라고 하는 애도 있고 text field는 field인데 패스워드를 넣는, 얘는 넣으면 이제 뭐 별표나 동그라미 이런 애들이 나오도록 만드는 겁니다. 그 spinner라고 해서 여기 버튼 누르면 숫자가 커지거나 작거나 별 바꾸거나 이럴 수 있는 애고요. 문자열을 길게 쓸 수 있는 애, 그런 text area라고 있습니다. Text field는 한 줄짜리를 입력할 때고요. Text area는 여러 줄을 입력할 때 사용하는 그런 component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JComboBox라고 해서 그런 의미가 리스트라고 하는, 그 옆에 보면 이 리스트라는 애랑 그 다음에 이렇게 선택돼 있는 텍스트를 넣을 수 있는 이렇게 같이 있다라고 해서 combo box라고 얘기해요. 그 옆에 보시면 이렇게 리스트가 있고요. 스크롤이 가능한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그 아이콘으로 된 이런 리스트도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스윙에서 제공하는 component들이 되게 많은데요. 뭐 어떤 종류들이 있는지 일단 먼저 보고 그러고 계속 진행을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J Progressive Bar라고 해서 이게 얼마나 진척됐는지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이런 막대기 바도 있고요. 메뉴 같은 걸 쓸 때 메뉴에 그 메뉴 상에서 이렇게 tool들을 쓸 때 tool에다가 이렇게 tooltip이라고 해서 이렇게 글자가 나타나게 하는 이런 기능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는 애가 이제 menu bar죠. Menu bar고 요거는 이제 나중에 보시면 toolbar라고 하는 애인데 어쨌건 메뉴도 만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toolbar도 붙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tooltip도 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dialog를 띄워서 여러 가지 정보를 주는 이런 창을 만들 수도 있어요. 나중에 설명하겠지만 요 뒤에 있는 요 놈, 요렇게 뜨는 애는 우리가 프레임이라고 얘기하고요. 요 안에서 요렇게 따로 이렇게 따로 요 놈을 저희가 dialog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dialog도 만들어낼 수 있다. 여기 보면 JApplet이라고 있는데 JApplet은 이제 더 이상 사용되지 않습니다. 이게 보안 문제가 있어서 applet은 이제 만들지 않고요. 아, 요 옆에 있는 얘가 아까 얘기했던 그 프레임입니다. 저희는 요거를 만들어서 계속 사용할 거예요. 그래서 요게 뜨는 프로그램들을 계속 만들 계획입니다. 오늘은 이 프레임을 어떻게 만드는지 그리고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설명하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clears throat> scroll pane이라고 하는 애가 있는데 여기 요 붙는 요거를 우리가 스크롤이라고 하고요. 여기 붙어 있는 애를 pane, 그냥 흔히 생각해 보면 판때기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이 pane을 얘가 이제 위아래로 이제 움직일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는 패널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scroll pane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사용을 합니다. 자, 또 다른 component, 아주 중요한 재료로 요 JTable이라고 있습니다. 아마 실제로 여러분 프로그램 하다 보면 이 테이블을 다루는 일들이 굉장히 많을 건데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기 보면 글자도 들어가고 숫자도 들어가고 이렇게 색도 넣을 수 있고요. 그림도 넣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다양한 애들을 처리할 수 있는 도구가 JTable이라고 돼요. 아주 아주 자주 쓸 겁니다. 이쪽에는 이제 JTree라고 해서 여기 뭐 트리 다 써보셨잖아요. 그죠? 우리 디렉토리 같은 거 구현할 때 사용하는 애가 JTree라고 돼요. 자, 얘는 이렇게 생겨먹은 판때기들을 저희가 보통 pane이라는 용어를 쓸 건데, 이 pane들 중에 editing을 조금 더 잘할 수 있도록 제공되는 그런 pane이 있습니다. 그래서 JEditorPane, 그 다음에 JTextPane 이렇게 해서 이것들이 이제 제공이 됩니다. 근데 중간에 보면 이렇게 잘려져 있는데 요거는 뒤쪽 보시면 이렇게 J split pane이라고 해서 요거를 아까 봤듯이 상하로 자를 수도 있고 이렇게 좌우로 자를 수 있어서 이렇게 이동이 가능하도록 만들어 놓은 그런 pane도 있습니다. 아까 잠깐 얘기했던 toolbar 같은 것도 만들 수 있고 toolbar에는 이렇게 버튼도 붙일 수 있고요. combo box도 붙일 수 있고 그다음에 이미지도 붙일 수가 있고요. 이렇게 text field를 붙일 수 있습니다. 아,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 기능들, 아, 요게 combo box네요. 그죠? 그런 애들을 붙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tab pane이라고 해서 이게 탭을 만들어서 이게 누를 때마다 서로 다른 메뉴들이, 서로 다른 내용들이 올라올 수 있도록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까지 본 이런 애들을 저희가 다시 한번 저희 보면 스윙 component라고 얘기합니다. Component. 저희가 이제 쓸 수 있는 재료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희가 얘기하는 윈도우 프로그램 혹은 그 GUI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거는 이런 재료들을 어떻게 구성을 해가지고 얘네들 사이에 어떤 동작을 만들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하셨던 프로그램은 그냥 단순히 텍스트를 가지고, 그러니까 텍스트 창에서 이렇게 여러분이 명령을 직접 내려서 수행을 하는 그런 거였는데, 이제 만들 프로그램들은 메뉴를 이용한다거나 이런 뭐 toolbar 같은 걸 이용해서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 동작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프로그램을 만들어 나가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일단 가장 기본적인 그 component들에 대한 내용이었던 것 같고요. 실제로 이제 스윙으로 GUI 프로그램을 만들면 이런 애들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애들이 그래서 뚝딱 내려오는 게 아니라요. 여러분이 한 땀 한 땀 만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메뉴를 배치를 할 거고요. 여기에는 toolbar라는 걸 배치를 할 거고요. toolbar 안에는 버튼들을 배치를 할 거고요. 필요하면 글자라고 하는 JLabel도 붙일 거고요. 이렇게 글자를 한 줄을 입력받을 수 있는 text field도 붙일 거고요. combo box라는 것도 이제 붙여서 하나의 이제 toolbar가 될 겁니다. 그리고 이쪽 화면이 있는 쪽에서는 아까 봤듯이 split pane을 이용해서 오른쪽 왼쪽으로 나눠 놓을 거고요. 그 위에다가 요 리스트를 만들 겁니다. 그리고 뭐 원하면 이 내용들에 대해서 뭐 라벨을 붙일 수도 있고, 뭐 여기에다 뭐 여러 가지 구성을 이제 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 pane이 스크롤이 되기 위해서는 이제 scroll pane을 붙여가면서 이제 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동안 이런 도구들, 아까 얘기했던 component들을 이용해서 이렇게 디자인을 하는 일을 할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프로그램이라는 건 이 디자인도 중요하지만 실제로는 나중에 제가 여기에 있는 요 버튼을 눌렀을 때 얘가 이게 정말 뭐 화면이 바뀌면서, 이쪽에 화면이 바뀌면서 혹은 여기에 리스트들이 바뀌면서 어떤 동작이 이루어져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처리하는 이벤트라는 것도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그 두 개가 한 세트로 돼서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GUI 프로그래밍 혹은 스윙 프로그래밍 혹은 윈도우 프로그램이라는 거를 이제 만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이 딱 볼 때는 야, 이걸 언제 만드냐 라고 하지만 아마 한 2주, 3주 후쯤에는 여러분이 자유롭게 이걸 배치해가면서 이제 만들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열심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조금 이론적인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냥 최대한 간단간단하게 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뭐라고 했냐면 AWT라는 애가 있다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애로 스윙이라는 애가 있다고 했습니다. 근데 이 AWT는 이제 거의 쓰지 않습니다. 하지만 가끔 쓸 때가 있어요. 가끔 쓰는데 아니 그냥 잘 모르셔도 돼요. 이거는 나중에 필요할 때 제가 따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스윙은 중요한데 스윙은 요 AWT에서 발전을 한 애가 스윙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스윙을 배우시면 AWT는 자동으로 이해하시게 됩니다. 자, 기본적으로 AWT 기술을 기반으로 작성된 자바 라이브러리를 저희가 스윙이라고 얘기하고요. 모든 AWT의 기능을 가지고 있고요. 그러니까 따로 배울 필요 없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된 여러 개의 고급 component들이 더 있는 거예요. 조금 더 향상된 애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AWT component에 J자가 붙으면 그게 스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원래는 이게 순수 자바로 만들어지기 시작했는데 여기 자바X의 스윙이라는 패키지 안에 굉장히 여러 개의 component들이 들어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스윙의 가장 큰 특징은 native 혹은 peer 혹은 운영체제라는 거에 의존하지 않기 때문에 얘만의 독립적인 버튼 모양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옛날 AWT의 제일 문제는 그 native 운영체제하고 연결이 되다 보니까 윈도우에서 보이던 요 버튼의 모양하고요. 맥 같은 데서 보이는 요 버튼의 모양이 서로 다릅니다. 그러니까 OS에서 진행되는 그 resource를 쓰다 보니까 얘네들이 얘네 나름대로의 서로 다른 모양을 쓰는 거죠. 그래서 똑같은 A라는 프로그램을 띄우는데 윈도우에 가면 얘가 이렇게 네모나게 보이는데 뭐 예를 들면 iOS 쪽에서 띄운 데선 여기 뭐 동그란 버튼 형태로 보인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서로 다른 모양이 이렇게 나타났던 게 옛날 AWT의 뭐 불편함, 문제점 뭐 이런 거였고요. 스윙은 이제 이런 resource에 의존하지 않기 때문에 독립적인 모양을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OS 영향을 받냐? 그럼 받으면 중량 component라는 용어를 쓰고요. 그리고 의존적이라는 용어를 쓰죠. 그 다음에 가는 경우는 경량 component라는 용어를 씁니다. 그냥 용어 정도만 여러분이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oughs> 아, 죄송합니다. 자, 여기 봤더니 GUI 라이브러리 계층 구조가 있는데 우리 이런 거 나오면 일단 머리가 아프잖아요. 그냥 한 번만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또 나름 중요하거든요. 자, 여러분들 알다시피 모든 애의 최상위엔 Object 클래스라는 게 있고요. 그 아래에 여러 개의 sub class들이 있습니다. 자, 근데 이 중에 제일 중요한 거는 뭐 이 Object 바로 밑 Component라는 이름으로 된 요 클래스가 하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Object를 상속받아서 Component라는 걸 만드는데 이 component는 두 종류로 이렇게 나눠져요. 하나는 이렇게 생겨보면 뭐 버튼이나 뭐 이런 이름을 갖고 있는 일종의 하나의 정말 component가 만들어지고요. 이 component 안에는 또 다른 컨테이너가 있습니다. 나중에 다시 한번 정리하겠지만 컨테이너는 나름 중요한 애들이에요. 이 컨테이너는 여러분들 컨테이너 박스라는 거 알죠? 컨테이너 박스는 뭐예요? 뭔가 이렇게 담을 수 있는 그런 애를 컨테이너라고 하죠. 그래서 이 컨테이너에는 여러 개가 있는데 이쪽으로 쭉 내려오면 얘네들, 사실 얘도 포함이긴 한데 어쨌건 얘네들 우리가 나중에 화면에 띄어서 볼 제일 중요한 애들인데 요 JFrame 혹은 JDialog라고 하는 애가 우리가 보는 화면의 최상위 레벨이에요. 그래서 얘네들 위에다가 우리가 필요한 재료들을 이제 올려서 프로그램을 만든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다시 한번 보면 Object라는 거 밑에 component가 있는데 그 component의 종류 중에 컨테이너라는 애가 있어요. 근데 이 컨테이너로는 모든 이런 프레임이나 dialog가 있어서 뭔가를 담아 넣을 수 있는 그런 구조를 일단 만들고요. 그 다음에 이 컨테이너의 아래쪽에 보시면 얘 자식에 보면 여기 보듯이 여기 보던 component가 J가 붙어서 스윙이 쓸 수 있는 component로 이제 다시 탄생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컨테이너 안에다가 여러 종류의 J component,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 위에도 사실은 이렇게 라벨 버튼 이런 게 있는데, 라벨 버튼 이런 게 있는데 여기에 이렇게 J가 붙은 J 라벨, 그 다음에 J 버튼은 어디 갔죠? 요 어딘가 있겠죠. <laughs> 제가 그런 애들이 이제 만들어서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굉장히 다양한, 여기 보면 기본적으로 사용하던 AWT에 비해서는 훨씬 더 다양한 종류의 재료들이 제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원하는 여러 가지 동작들을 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고요. 또 이쪽에 보시면 뭐 특정 텍스트를 다룰 수 있도록 제공되는 특별한 형태의 또 클래스들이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아까 봤던 text field라는 애도 있고요. text area라는 애도 있습니다. Text field 중에는 패스워드를 쓰는 필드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나눠지는 거죠. 그 다음에 이쪽 보시면 뭐 버튼의 종류가 버튼이 여기 와 있네요. 그죠? 얘만 독특하게 J 버튼이라는 애가 있고 toggle이 가능한 버튼도 있고요. 메뉴에서 쓸 수 있는 버튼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거는 이런 재료들이 미리 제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재료들을 쓰는 방법을 익히게 될 겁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 toggle 가능한 버튼의 종류 중에는 checkbox도 있고, checkbox는 체크했다 뺐다 이러는 거죠. 라디오 버튼 같은 애들이 존재한다고 보시면 돼요. 자, 어쨌건 저희가 이런 애들을 하나씩 하나씩 배워나갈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 번만 정리해 볼게요. 이건 되게 중요한 거니까 여러분이 오늘 지금 개념을 좀 익히셔야 돼요. 자, 최상위에 object가 있는데 그 object 밑에 component, 재료들이 있는 그런 component들이 존재하는 거예요. 근데 그 component의 종류 중에 이런 일반적인 component도 있지만 뭔가 담을 수 있는 컨테이너라고 하는 그런 재료가 있는 거죠. 자, 근데 이 컨테이너는 기본적으로 뭔가를 담을 수 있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프레임이나 dialog라는 이름으로 이제 쓰게 될 거고요. 요게 우리가 화면에 보는 가장 최상위에 있는 재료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 컨테이너의 종류 중에 스윙에서 쓸 수 있는 JComponent라는 게 있어서 이 JComponent를 통해서 라벨, 뭐 리스트, 뭐 이런 애들이 이런 재료들이 제공이 되고요. 또 특별히 뭐 text field를 다루기 위해서 뭐 text field나 text area 같은 클래스가 제공이 되고 버튼을 다루기 위해서 JButton 혹은 toggle된 애들을 위해서 toggle button이라고 하는 게 돼서 이렇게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건 구조 정도는 한번 봐두는 게 좋고, 그래서 아, con은 뭘 담을 수 있는 거구나, component는 뭔가 기능이 있는 애들이구나 라고 하는 정도만 일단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해서 간단하게 끊고요. 저희가 요 뒤에 거는 제가 다시 이어서 설명을 다른 파일을 만들어서 이어서 설도록 하겠습니다.